사람들이 왜 당신한테 표를 줬다고 생각해요? 자기가 되게 대단한 것 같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전혀 아니고요. 사람들은 당신이 노무현 사위고 뭔가 의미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당신을 종로구에 배지를 달아준 거예요. 그것부터 당신이 노무현을 팔고 있다는 생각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내용에 보면 노무현 대통령이 당시 언론을 비판했던 것처럼 당신이 유튜브 권력을 욕하는 게 비슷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? 라고 질문 던지고 그런 답을 합니다. 조선일보에 지금 놀아나고 있는 게 누굴까요? 그리고 어떤 언론 비판했었는데 노무현 대통령이? 난 그게 너무 웃긴 거예요. 노무현 팔아가지고 당신 그 자리에 앉아있는 거잖아요. 그거 인정하시나요? 그리고 플러스 사월 달입니다. 올해 사월에 우리 내란 종식이 어떻고 진짜 우리가 초 진짜 예민해 있던 그 시기입니다. 당신 뭐 하셨어요? 광화문에서부터 봉화까지 전국 그냥 걸어갔었잖아요. 그게 무슨 의미가 있었는데요? 왜 봉화까지 걸어갔는데 또 노무현 팔이 하는 거 아니야. 난 이 모든 행보가 너무 같잖습니다. 노무현 팔아가지고 배지 달았으면서 조선일보를 앞에 두고 그딴 말을 해요. 다른 의원들은 김어준 앞에 가서 뭐 굽신굽신 하는데 나는 막 대단하고 내가 노무현 정신을 잇고 있다는 식으로 인터뷰를 하고 자빠졌습니까? 부끄러운 줄 아세요.